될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금속의 생산 규모는 백구십일만 쟁을 치르고 있으며 유럽 재정위기.
재난 장관으로 신기술 개발 및 메탈 신동성 부장님께 수여하겠습니다.
비철금속 산업인 여러분, 비철금속은 일반 국민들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만, 있지 않지만 산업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널리 사용되고 있는 그런 기초소재입니다. 여러분들이 만드신 구리, 알루미늄, 아연 등은 디스플레이를 비롯한 첨단 아이티 제품과 자동차의 성능을 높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품질 좋은 비철금속 제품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주력 산업의 경쟁력이 확보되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비철금속 기업이 성장한 것도 여러분 모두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이라고 생각하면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빈 여러분, 지금 우리 경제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이유 국가의 재정위기 여파와 엔저 등 대외적인 위험 요인들이 여전히 있고 또 중국을 비롯한 경쟁국들의 추격 등도 수출 여건도 만만치 않습니다. 또 환경 규제 압력도 거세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의 국내 경제는 소비, 생산 투자가 소폭 개선, 개선되었거나 제자리에 머물고 있어 하반기 전망도 그렇게 썩 밝은 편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최근 비철금속 업계의 투자 계획은 매우 고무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최근에 발표한 투자 계획을 차질 없이 이행해서 기업 경쟁력을 제고하고 나아가서 글로벌 리딩 기업으로 성장하기를 기원드립니다. 특별히 고려아연은 제이 비철단지를 조성해서 이천십오 년까지 약 삼천이백십칠억을 투자하신다는 계획도 가지고 있고, 영풍도 또 오 개의 비철금속 단지를 조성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노벨리스 코리아에서는 또 이 알루미늄 압연이나 재활용 설비 쪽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투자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비철금속 산업인 여러분, 올여름은 사상 최악의 그 전력난이 우려됩니다. 정부와 공공기관은 전력 사용량을 작년보다, 작년 여름보다 이십 퍼센트 줄이고 절, 전등 절반 끄기, 냉방기 삼십 분 간격 운동 이런 것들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전력 수급 상황이 나빠지면은 냉방기를 아예 끄고 비상발전기를 가동하는 등 비상가구로 절전에 앞장서겠습니다. 그러나 올여름 전력난 해소의 승부는 우리 산업계의 적극적인 협조에 달려 있습니다. 비철금속 업계에서도 절전 규제를 철저하게 이행해 주시고 피크 시간대 조업도 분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